오늘도 냠냠!
오늘도 냠냠! 안녕하세요, 냠냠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냠냠즈입니다. 오늘 먹어볼 메뉴는 엔젤리너스에 나온 Have a Grape Day라는 시리즈로 나온 청포도 음료수 3가지인데요. 소개를 차례대로 해보자면 우선 이거는 청포도 에이드예요. 색깔이 완전 청포도색이에요. 그리고 레몬도 한 조각 들어있고 청포도 요거트 스노우라는 음료수예요. 약간 청포도 스무디 같은 느낌인데 요거트 얼음을 청포도랑 블렌딩한 음료수라고 하네요. 여기에도 진짜 그냥 생청포도랑 로즈마리로 추정되는 풀이 얹어져 있어요. 리얼 청포도 주스예요. 말만 들어봐서는 완전 100% 청포도를 갈은 것 같은 그런 음료수 같네요.
음료 처음 받았을 때는 얘랑 색깔이 똑같아서 직원분께서 이게 거품이 있는 게 주스입니다 해주셨는데 <laughs> 가져오니까 색깔이 변해버려가지고 너무 얘만 주스인 게 색깔이 탁 튀죠?
자, 먼저 청포도 에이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시럽도 잘 저어서
맛있는데?
얘도 그냥 청포도 갈은 거 넣은 것 같은데?
맛있다.
상큼해요. 청포도 맛.
근데 청포도라서 처음에 그 청포도 사탕 맛 생각했는데 딱 그 맛이에요. <laughs> 딱 그거 그냥 거기에 사이다 섞은 맛.
맞아. 그리고 청포도 과육도 좀 갈아가지고 리얼 청포도 주스. 약간
근데 이미 색깔 변한 거부터 리얼함은 증명됐어요. <laughs> 이제 맛만 리얼하면 리얼 주스 인정.
원래 주스에 거품이 나던가?
진짜 갈았다는 거지.
아, 믹서기에 갈면 이렇게 <laughs> 거품이 나.
그러니까 에이드는 그냥 시럽에 뭘 탔다 이 느낌이에요. 얘는 이제 진짜 청포도랑 물 쫙 간 거지.
이거 조심해야겠다, 먹을 때. 과육이 목에 걸리면 어떡해? 어? 먹어봐.
진짜 집에서 포도 갈아 먹는 맛.
헐. 완전 맛이 다르다. 헐. 저것은 시럽 맛이라는 게 증명이 되어버렸다. 헐, 진짜 포도, 완전 청포도 주스. 건강함이 느껴진다, 뭔가.
얘 뭔가 시럽 느낌이 전혀 안 나요.
자연스러운 포도 단맛이 나요. 얘는 아까 전에 청포도 사탕 맛이 난다고 했잖아요. 얘는 그냥 진짜 청포도 맛.
얘는 진짜 그냥 청포도.
먹는 것도 되게 천천히 먹게 되겠다.
씹어 먹어야 되니까 껍데기랑.
그런데 우리는 벌써 반이나 먹은 것 같은데? 맛있다.
맛있네. 약간 여기에 설탕 같은 걸 더 안 넣은 것 같은데 그렇겠지? <laughs> 그래서 좋아.
건강한 맛이야. 헐, 맛있어. 아침에 먹고 싶은 맛이야. 응?
아침 대신으로?
아니, 아침에 일어나서 물 대신에 이제 보통 그렇게 과일 주스 갈아서 드시는 분들도 있잖아.
난 또 이게 밥 대신이 된다는 줄 알고 바로.
그것처럼. <laughs> 아니, 음료수, 음료수. 음?
이거 맛있네요.
이에 낀다는 것만 아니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내가 생각했던 맛이 아니라서 더 좋은 것 같아.
맞아. 내가 생각했던 거는 그냥, 아니, 리얼이래봤자 시럽 좀 들어갔을 것 같은데.
그냥 얘랑 별 차이 없는 그냥 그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얘는 되게 진짜 포도 맛.
저게 그냥 진짜 나는 맨 처음에 이 주스에다가 탄산수를 섞으면 이 에이드가 되는 줄 알았어. 먹어보니까 확실히 맛이 달라.
맞아. 그래서 진짜 입안에 난리가 났어요.
<laughs> 껍질 때문에.
<laughs> 지금 그래서 언니의 리액션 안 돼. 맞아.
<laughs> 오물오물. 근데 계속 먹게 된다. 맛있다. 저 이거 다음에 또 사 먹을 것 같아요.
오. 언니가 음료수 리뷰하면서 지금 먹으면서 저 다음에 이거 사 먹을 것 같아요. 한 번도 없는 거 아시죠? 처음이야.
맛있어. 내 취향이다. 짜잔, 청포도 요거트 스노우.
얘는 요거트.
이게 엔젤리너스에만 있는 제품이라는 표시를 내고 싶어서 약간 좀 특별하다 이런 느낌 내고 싶어서 스무디를 <laughs> 스노우라고 한 게 아닐까 하는 추측이.
아, 그건 그럴 수 있겠다.
다른 데도 뭐 스타벅스나 할리스 이런 데서도 플래치노, 그러니까 프라푸치노 종류 같은 거를 뭐 자기네들 이름 약간 섞어가지고만 독자적인? 뭐라 해야 되나? 뭐 아무튼 신기한 이름 해놨잖아.
그러니까 프라푸치노를 할리치노라고 한다든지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아, 설명해 주는 거야?
<laughs> 부연 설명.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럼 한번 먹어봅시다.
먹읍시다. 근데 이거 세 개 음료가 다 공통적으로 이 풀떼기가 들어가 있는데 근데 그런 거 같긴 한데 너무 통 아닙니까?
로즈마리 같은데?
보통 이거 한두 알 넣어주는 거 아이가?
너무 줄기채로 나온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소나무인 줄 알았어 맨 처음에.
한 입, 두 입? 그니까. 로즈마리군요.
음.
그러면.
너무 화분에서 뽑아온 듯한 비주얼이었어요.
<laughs> 일단 요거트 냄새가 그 플레인 요거트, 설탕 안 넣은 요거트 냄새 나요.
아, 그 냄새요? 그러네.
전 원래 설탕 넣은 요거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아, 그러면 진짜 설탕 없는 플레인을 좋아해? 어, 난 그거 잘 못 먹겠던데.
<laughs> 언니는 안 단 거 잘 안 먹잖아.
<laughs> 예전에 플레인 요거트다 하고 샀는데 설탕이 없는 플레인 요거트였던 거야. 난 설탕 있는 걸 생각했는데 먹고 나서 이게 뭐지?
내 거다.
<laughs> 충격과 공포에 빠진 적이 있었지. 먹어봅시다. 이거 그냥 청포도 요거트 얼려서 그냥 갈은 맛 아니야?
오.
그러니까 저 슈퍼마켓에 파는 <laughs> 떠먹는 요구르트.
맞아, 맞아. 그 슈퍼마켓에서 파는 딱 그 맛이야.
헐. 맛있다 근데.
맛있다.
음.
엄청 상큼해.
음. 달달해. 그리고 시원해.
<laughs> 방금 뭐해? 시원해.
근데 이게 묽은데도 맛은 그대로야. 그게 좋아.
막 묽은데 막 언니가 매번 그러잖아요. 물맛이 난다고.
음, 음.
근데 물맛이 아니고 그냥 얘가 좀 묽게 이렇게 스르륵 넘어가는 맛이야.
음, 음. 이게 요거트 얼음의 힘인가? 이게 요거트 자체를 얼린 얼음이라서 물맛이 안 나는 것 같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음. 보통 요거트 가루에다가 이제 얼음 넣고 갈면 그 얼음이 그냥 물이니까 그런 맛이.
맞아, 맞아. 녹으면 물맛이 많이 나는데.
얘는 녹아도 괜찮겠다.
저희 지금 집에 들고 오는데 한 10분? 15분 정도 걸렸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물맛 이런 것도 없고.
맞아. 너무 좋다. 오늘 완전 성공적인데?
사실 엔젤리너스는 저희 엄마가 커피가 너무 맛이 없어서 싫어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잘 안 가요. 잘 안 가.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제 뭐 신메뉴가 이게 맛있는 게 나왔으니 또 엄마 모시고 이거 사드리러 한번 갈 수는 있겠죠?
음, 음, 맞아.
청포도 주스는 뭔가 맛은 있는데 흔한 맛이야.
아, 그냥 포도 갈면 먹는 맛이니까.
그냥 생포도 먹는 거랑 별 차이가 없는 맛인데 뭐 자취생분들이나 과일 많이 못 드시는 분들은 저거 과일 대용으로 좀 오반가?
음, 음, 음. 음. <laughs>
말해요. <laughs> 그럼 이게 좀 특색 있고 좋을 것 같네.
음, 괜찮다. 그래서 난 이거 먹고 또 요거트 사가지고 얼려서 믹서기에 갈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상상도 조금 된다. 음.
<laughs> 이러고 나중에 해보는 거 아니야?
<laughs> 어, 들키었다.
<laughs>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 청포도 과육 들어있어서 씹히는 맛은 있어요, 똑같이.
음. 진짜 맛있어. 치킨 다음에 이거 먹는 거잖아. 그 청포도 치킨 일단 청포도가 확실히 더 컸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 청포도가 너무 커. 한 개가.
그러니까. 음.
그니까.
얘는 조금 작아. 아까 반 잘린 거 보니까.
맞아.
어. 그 청포도는 여기에 왔어야 됐어. 불쌍하게 거기 있어야 되는 게 아니고. 음.
맞아.
맛있다.
맛있다.
음. 진짜 좋다. 우리 동네 엔젤리너스 있었으면 사 먹으러 갔을지도 몰라.
맞아. 근데 옛날에는 엔젤리너스가 막 빙수도 맛없고, 뭐 커피도 맛없고. 그러니까 되게 오래됐지?
음. 음.
그때는 너무 맛이 없어서 동네에서 망했거든요.
<laughs>
이제 다시 뭔가 엔젤리너스 가볼 수 있을 것 같은?
음. 괜찮네.
희망을 준 음료군요.
자, 오늘도 이렇게 음료수를 세 가지나 먹어봤는데요. 맛이 아주 좋았어요. 기대 이상이었어요.
맞아요.
다음에 또 사 먹고 싶어요.
맞아요.
<laughs>
<laughs>
다음에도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싶어요. <laughs>
혹시 신메뉴 새로 나온 거 아시는 거 있으면 밑에 댓글에 달아주시면 저희가 참고해서 그것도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100명이 넘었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와.
<laughs>
<laughs>
그러면 다음에 또 새로운 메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냠냠 잘 먹었습니다.
냠냠 잘 먹었습니다.